오, 됐다, 됐다. <laughs> 아니, 씨.
<laughs>
아휴,
뭐 하다 옮겨?
자꾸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오.
아, 마이크를 꺼놨구나. 아.
아, 밀어!
<laughs>
<laughs>
야, 잠시만.
방장 나인 거 알지?
아니 또
점프해봐.
아이.
아니, 버튼 눌러, 버튼 한 놈아.
아니, 버튼을 눌러줘야 될 거 아니야.
다 들어왔지? 꺼져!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파란색.
응, 잘 있어라.
아니, 니들도 못 가. 비켜 이것들아. 아?
야, 꺼져봐, 좀, 어?
아, 벌써부터 초 때문에 느낌이.
아니, 파랑 누구야?
<laughs> 나 안 돼. 겁나 재밌네.
<laughs>
<laughs>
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못하면 진짜 파란 새끼 아니야?
사람 아니 이걸로.
아. 야, 한 명, 한 명 끊어줘야 돼, 한 명.
잠깐만. 일단 올리고, 잠깐만, 다 붙어봐. 올라가자, 올라가자. 저 밑에 열쇠 있을 건데. 아니, 순서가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아?
<laughs> 그럴 수 있어, 임마. 일로 와.
아,
영훈아, 니가 일로 와야 돼. 자, 다시. 그냥 내가 열쇠 먹을게.
올라가. 뭐.
아씨.
아, 힘들다, 힘들어.
니 때문이야, 씨.
어제 봤어.
아이, 가만 좀.
아니, 씨.
아, 파이오니어 개쳤다.
<laughs> 아니, 왜?
아니, 두 명이 가?
응.
아니, 두 명 가야 된다고, 내려가는 거.
아,
<laughs>
그래.
그러면
야,
동규가 머리 위에 올라가.
아니, 한 명은 안 내려간다고.
온지.
봐봐, 안 내려가잖아.
아니, 머리 위에 올라가, 동규가.
올려, 아니, 올리라고, 노랑.
우리 둘이 뛰어야 돼, 동규야.
머리 위에 올라와 볼래, 그러면?
아니, 아니, 그냥 뛰어.
온지.
아!
야, 가는 거야, 민수야.
존나 무거워, 니네.
오케이, 땡겨. 아오.
어. 야, 한 명씩 천천히.
아오.
쉽잖아. 응, 한 명이 머리 올려야 돼. 아이, 아이, 너, 아, 진짜 한남인가, 진짜?
아이, 좀.
아니.
<laughs> 오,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아!
<laughs> 살짝 밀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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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야!
이 김민재, 씨야.
아니, 가만히 있었으면 됐잖아, 권동규.
아니, 김민재, 아, 개트롤.
니가 움직였잖아, <laughs> 니가, 씨.
아니, 권동규 가만히 있으면 됐잖아.
어,
아.
피지컬, 피지컬, 씨.
아.
던져, 던져봐.
<laughs>
어, 던져, 새끼야, 던져.
어, 아!
어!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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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야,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니까, 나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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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오케이.
오, 씨. 아, 이거 5개가 필요해?
이거 우리 먼저 가 있어야 돼, 가 있어야 돼.
아, 아.
하다 밀어달라 하네.
어? 잠시만, 동기야.
이거 다 먹어야 돼. 시간 안에 다 먹어야 돼.
예?
야,
아, 이것들아. 왼쪽 와봐. <laughs> 오른쪽 와봐, 오른쪽. 아니, 저거 끝까지 왜 안 먹었어, 이거.
아씨, 벌써.
내가 말했지. 타임 어택 못한다고.
야.
달려.
하, 힘들다, 힘들어.
<laughs> 와.
어?
잠깐만. 이거 버튼 누르면 시간이.
어떡해, 어떡해.
야야야, 한 명, 한 명 일로 와봐, 한 명.
나 일로 와.
아이, 저거.
오라고, 오라고, 김경훈 새끼야.
김영훈!
안 될 것 같은데?
아, 경훈이가 빨리 왔어도 이겼다, 이거.
인정.
비켜줘, 비켜줘.
아니야, 이 비켜, 꺼져, 아니.
아니, 나 점프가 안 돼, 씨.
아, 야, 비켜!
아니.
비켜, 잠깐만.
점프가 안 된다.
야, 잠깐만.
<laughs> 어우, 씨.
아, 진짜 힘들어, 이거. 할 때마다 힘들어.
아니,
어, 뭐야, 이거.
야야, 이 개소리야, 그때랑 똑같은데. 아니, 똑같다니까, 경훈아.
계속 <laughs> 똑같다고.
경훈아.
어, 아니, 빨리 시간 초 지나가자. 나 올라갈게. 내가 올라간, 아, 진짜 김경훈 새끼 줘야지, 뭔 <laughs> 개소.
아니,
아니, 누가 한 명 더 와갖고 주황이를 받쳐줘서 니가,
야, 한 명이 받쳐주고. 야, 한 명 받쳐주고, 위에 3명, 2명. 야, 한 명 받쳐, 한 명 받쳐, 한 명 받쳐. 3명 올라가, 3명. 한 명 받쳐, 한 명 올라가.
로 받쳐.
니 가! 유지성.
니는 그 밟고. 야, 파랑 일로 와, 파랑 일로 와. 거기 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ack turn, back turn.
아니, 그니까, 한 명 올리면 되잖아, 그냥 바로.
아, 오케이. 니가 올라가라.
잠깐만, 되냐?
네.
아, 엄마. <laughs>
아니, 그걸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되는 거잖아!
아무것도 하기 싫다.
아니, 몰랐어, 몰랐어. 니요? 니가 제일 쉬운 포지션이었잖아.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아, 진짜, 아이,
어, 맞다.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란 새끼야.
아이, 괜찮아.
아, 밟지 마, 그냥.
무엇 하나도 잘 되는 게 없어.
시간, 잠깐만.
지.
응지, 아이,
김경훈이지. 누구겠나.
니잖아, 니.
뭔 자작극이야.
뭐야, 이거.
맞아. 이거 다. 아니, 야, 빨간색, 빨간색, 제일 밑에, 빨간색, 제일 밑에. 제일 밑에 빨간색! 어?
아이, 비켜. 너 어떻게 나와, 저거? 문? 아.
몰랐는데.
어.
어? 응?
<laughs>
유지성이야.
아, 맞네. 왜 저렇게 빠르지?
아, 방향키 누르면 빠르게 옴. 오!
밀어! 야, 누가 먹어, 누가 먹어.
야야야야.
<laughs> 오케이.
와, 결국 깝치다 사망. 깔끔하게 살아버려. 꺼져! 아니.
열어!
응?
어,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우리가 싹 다 이 버튼을 눌러갖고 1.6초 사이에 해야 돼. <laughs> 유지성이 폴딱을 다,
뭐? 아.
폴딱을 다 깼다요.
와!
오,
<laughs>
우와.
야, 0.0이야, 0.0.
0.01 보이냐?
야, 개지린다, 야. 아니, 김경원 또 저 새끼 또 2인분 했지, 혼자.
야, 저 새끼 혼자 제일 많아는데?
<laughs> 뭐야, 이거.
크기 작아지고 커지는 거.
어?
오! <laughs> 아이.
아니, 처음에 작아져야 된다고,
미기한 한남아.
이거 한 명이 커져서 올려줘야 돼. 아니, 우리 위에 있을 때 커져.
사랑아, 좀 앞으로 좀만 가봐. 됐다.
어! 풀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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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오야.
야, 근데 세 명, 대체 세 명이 와야 돼.
3명.
출발.
렛츠.
풀발했다.
야미.
아니, 나 왜 안 올라가?
밀어. 저 새끼 어떻게 옴? 아.
아휴, 씨.
꺼지거나. <laughs> 야, 꺼져. 아이, 꺼지라고.
꺼지고 싶어, 나도.
아, 밀었다. 올라가.
잠깐만.
나는?
잠깐만, 멈춰봐.
야, 야, 아이, 내가 이거 해줘.
잠깐 thinking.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될까?
밟고 올라가.
어? 야, 잠깐만.
난 여기까지야.
야.
이게 파랑을 이 필요 있나?
아니, 아니야. 비켜봐. 비켜.
그러니까.
이걸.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 크기가.
야미.
자, 그 다음에. 주황아, 미리 앞으로 가 있어. 주황아, 여기까지 와. 주황아, 여기까지 와.
여기 빨강이가 여기 위에 올려, 이걸.
올린다. 아, 떨어졌다.
<laughs> 이 뭐니, 계속.
<laughs> 아, 계속 밀어야 돼?
어, 야, 잠깐만.
와봐, 이 빨강이야.
야, 망한 거 같아. 경훈아, 경훈아, 망한 거 같아. 아니,
근데
밀면 떨어질 것 같은데?
경훈아!
올라갈 수-
아니, 경훈아! 우리 망한 거 같다니까? 오. 이게 왜 되지?
아니, 니네가 안 밀면 됨.
그래.
확, 그냥, 씨요. <laughs>
야, 아니, 김경훈 비켜봐! <laughs> 저, 이 사이 사톱도 아니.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방황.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
아니, 파랭아, 넌 올라가야 돼. 여기 왜 있어?
야, 야, 개 잘했다, 이번엔.
니가 밀어야지 올라가지.
아!
야, 이거 진짜 개 잘했다, 이번엔.
아니, <laughs>
<laughs> 야, 빨강아. 빨강이가 너무 밀었는데?
난 안 밀린데.
어, 아니야, 노랑이 살짝 밀어주면 될 거야. 저긴.
Let's go.
탈 수 있어.
아, 오.
아니, 난 멈췄어, 씨.
어?
아니, 야야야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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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 밀어.
어, 밀지 마라.
아니, 밀어! 김경훈이, 아!
아니, 와, 진짜.
아니! 아니, 그냥 떨어져갖고 다시 한번 밀면 되잖아, 여기 와서. 내 임무는 여기까지. 오케이. 완벽해.
아, 씨.
아, 진짜 힘들어.
벽에 딱 붙여, 벽에 딱 붙여, 벽에 딱 붙여. 아, 힘들어.
<laughs> 야, 이건 왜 안 올라가지냐, 이거? 어, 됐다.
꾹 눌러, 스페이스를, 임마.
컨트롤, 컨트롤, 그거니 컨트롤 이슈. 그건 나도 처음 알았는데.
예? 몰랐냐? 난 처음부터 알고 있었는데. 아이, 가만히 있어!
<laughs> 오. 아니,
모르겠다.
아니, 경훈아. 고의로 그러는 거야? 자꾸 모르고 그러.
겨우나, 겨우나.
아! 아니, 미리, 미리 다 일렬로 있어, 일렬로. 위에 다 탑 쌓아, 탑 쌓아. 한 명만 밑에만 움직이면 되게.
가, 니네 가. <laughs>
그냥 점프를 안 되지 않냐?
됨.
으. 어? 밀게.
다 올라가! 아니, 밀지 마!
내가 못 올라가, 진짜.
어, 야, 야. 야,
어?
오!
호랑아, 그걸 밀어버리면.
어!
아니,
야, 근데 난 어떻게 왔냐?
닌 밀면서 왔으니까요.
<laughs>
어, 너무 힘들어.
아.
아, <laughs>
응, 뒤져. 응, 뒤져. 응, 뒤져.
야, 빨리, 빨리, 야, 이거, 야.
자, 각자 그 밟아.
아, 자기색 하지 마, 자기색 하지 마. 빨간색 빼고 자기색이 있지 마!
야, stop, stop, stop.
여기,
스탑, 스탑. 경훈이 올라가.
아, 밀지 마, 제발.
<laughs> 밀지 마.
오케이. 어.
아,
아씨. 그 어차피 5시에 할 수 있냐?
뭐, 이까지 왔는데, 뭐. 오.
아.
저건 진짜.
여기서 뭐 빠져주는 건 뭐하는 놈일까, 도대체.
<laughs>
지금!
아. 야, 파랑이 올라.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이 새끼 어떻게 받았냐.
<laughs>
씨발년이. 올라와, 어, 아닌가? 그냥.
<laughs>
<laughs> 야, 일단 문 열어, 일단 문 열어.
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그래, 버려, 버려.
일단 문 열어.
버려, 버려.
어?
아! 두 명씩, 두 명씩. 아니, 두 명씩!
야, 윤두창 진짜. 아.
아니, 두 명씩 하면 더.
뭐.
아니, <laughs> 저거는, 씨.
<laughs> 야, 그래. 야, 차라리 위에 세 명 올라가.
근데 자꾸 이게 공통점이 자꾸 계속 같은 사람 한 명이 자꾸.
<laughs>
같은 데서 떨어지는데요?
아니, 한 줄로 서 그냥 한 줄로.
어? <laughs> 히트 발견. 야, 아니.
아.
아, 캐리어.
이게, 야, 진짜 깜짝이야.
캐리는
음.
난 밟아도 된다는 말을 듣고 밟았을 뿐이야. 조용. 아!
음.
지성아, 뭐야?
<laughs> 그럴 수 있지.
아, 진짜 그냥 계속 이제부터 자꾸 그냥 일부러 저 밟으면 킥할게. 아니, 어떻게 일부러가 아니야?
아니, 어떻게 이게 일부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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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할 시도도 안 했잖아.
아니, 와.
뒤로 보내. 김경훈 뒤로 보내. 저거 앞에 가게 쓰지 마.
아니, 김경호 그냥 네 위에 올라와, 씨. 그럴 것 같으면.
아니, 점프, 아니. 이거! 오, 아니.
아, 진짜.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니, 뭐야, 너? <laughs> 재밌다.
키보드에 문제 있냐?
아니, 겨우나 차에 내 위에 올라왔어.
오.
아!
이걸.
니 가야지.
실패하면 짤. 오. 으아! 야야야야, 어.
나 진짜. 어?
아! <laughs>
그렇지. 김경훈 가만히 있어. 김경훈 가만히 있어.
형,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경훈아.
와. 와.
야야야.
와.
아,
너무 힘들어, 이거.
아.
그만 알아보자.
<laughs>